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신명기 31장 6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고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새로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이기에 두려움이 엄청나게 몰려왔을 것입니다. 마치 죽음 앞에 섰을 때 천국에 대한 소망과 함께 두려움도 임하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도 두려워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다가옵니다. 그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하면 형벌이 있게 됩니다. 온전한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두려움을 내어 쫓게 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환경이 다가오더라도 두려워 말고 떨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6절 말씀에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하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떠한 큰 일들이 때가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큰 산이라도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로 만들어 주십니다. 어떠한 풍랑이 불어오더라도 예수님께서 잠잠하라고 하시면 해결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다가오는 환난이나 어려움은 기도하도록 하셔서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지 멸망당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재앙이 임하지 않습니다. 잠언서 12장 21절. 세상 사람들이 재앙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통로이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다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어떠한 것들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9절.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앞날을 이끌어 가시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8절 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며 인도해 주시고 적을 물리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발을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나 두려워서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세상 사는 동안은 항상 어려움과 환난과 두려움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부르짖어 간절한 마음으로 두려움보다 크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넉넉한 마음으로 괜찮다 괜찮다라고 소리치며 전진하는 용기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